또 뭐가 있어요? 분리과세하는 이자소득. 자, 분리과세 대상인 이자와 배당이 있는 금융소득, 다시 말해서 분리과세 대상이 있는, 자, 분리과세 대상 소득은 모두 다 종합소득세가 필요가 없죠. 종합확정신고를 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분리과세로 과세가 종결되는 완납적 원천징수를 하는 애들이잖아요. 예를 들면 이자나 배당소득, 금융소득 이천만 원 이하의 자, 또 분리과세 대상 연금소득, 분리과세 대상 기타소득, 복권 당첨금 분리과세라 그랬죠. 무조건. 그런 애들만 있으면 확정신고 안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죠? 그렇게 분리과세 대상 소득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얘네들이 짬뽕 되면 확정신고 하지 않아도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근로소득하고 퇴직소득이 같이 있어요. 근로하고 퇴직이 같이 있다 그래도 종합 합산해요? 안 하지. 퇴직하고 공적연금이 같이 있다? 안 하지. 합산 안 하잖아. 얘가 분류잖아. 그러니까 퇴직하고 연말이 같이, 연말정산하는 사업소득이 같이 있다? 얘도 합산신고 할 필요 없어요. 지금 그 내용이에요. 그리고 분리과세 되는 대상 소득하고 마찬가지. 얘하고 일하고 같이 있다. 얘하고 이하고 같이 있다. 얘하고 얘하고 같이 있다. 얘하고 얘하고 같이 있다. 아무 상관없어요. 얘네들은 아무리 더해도. 그쵸? 근데 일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있다 그럼 얘네는 확정신고 해야 되는 거지. 자, 내용이 그겁니다.